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11월 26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7시 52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신풍제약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풍제약은 오늘 플러스 7.98% 정도 오른 모습에서 마무리됐고 현재 주가는 12만 8,500원입니다. 자, 신풍제약 제가 뭐 어제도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렸었고요. 25일. 그래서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거래가 지금 이제 매도가 잘 나가고 나서 그리고 이제 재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제가 말씀을 드린 부분인데, 그래서 이제 11만 5천원대 그리고 9만 4천원대까지 가격이 빠져주게 된다면은 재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뭐 오늘날에 이제 보니까 가격이 빠지지는 이제 않았고 오히려 더 올랐죠. 오늘 뭐 신풍제약 관련해 가지고 뭐 코스피 200 뭐 들어간다 뭐 그런 이제 이슈가 뭐 터졌고, 뭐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가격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신풍제약. 그리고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좀 뉴스 기사를 보니까 외국인과 그리고 개인 같은 경우에는 한 2,500억 원대 이제 각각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을 진행을 했고, 기관이 이제 또 한 500억 정도 이제 순매도 뭐 그렇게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신풍제약 뭐 제가 봤을 때는 가격이 여기도 이제 바로 오르게 된다면은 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런 이제 부분은 이제 내 자리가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뭐 매매, 추격 매매를 하지 않는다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왜냐면 어쨌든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우리는 이제 이미 이제 두 번이나 이제 매매 체결을 이제 해서 전부 다 수익으로 이제 크게 다 마무리가 다 진행이 됐습니다. 과거에 대한 그런 제 영상들 제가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죠, 신풍제약. 그래서 꾸준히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하면서 수익이 정말 많이 났습니다, 신풍제약은. 그리고 우리는 또 이제 크게 리스크를 가질 필요는 없고, 가격이 빠져주게 된다면은 제가 생각하는 이러한 레벨까지 만약에 가격이 빠져주게 된다면은 우리는 재차 확률에 또 기반해서 베팅을 한번 더 때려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빠져주게 된다면 제가 말씀드린 1차, 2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 가격이 빠져주게 된다면 매수에 대한 관점을 이제 보고, 만약에 안 빠져주고 바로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그림이 뭐 계속적으로 나오게 된다면은 아, 여기는 내 자리가 아니었다라고 생각하고 추격 매매를 이제 하지 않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향후에 뭐 트렌드를 이제 보고 만약 올라가는 트렌드가 나온다면은 뭐 그때 대해서 제가 재차 또 작도를 해서 또 이제 매매에 대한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현재 시점에서는 아직까지는 이제 관망입니다. 왜냐하면 수익이 다 잘 났고 이미 차익 실현이 끝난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좀 관망에 대한 부분을 좀 이제 바라보면서 가격이 만약에 현재 바로 빠져주게 된다면은 매매를 이제 체결을 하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관망, 그리고 만약 올라가게 된다면은 추격 매매를 하지 않고 우리 내 자리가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간이 조금 더 지나서 이제 트렌드 채널 한번 보고 그리고 나서 재차 작도를 해서 제가 매매에 대한 포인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신풍제약 이 정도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